제목은요, 어, outside open 방식의 multi-tool이 어, 세계적인 추세다. 아, 그러한 제목으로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음, 어, 여기 있는 어, 제품은요, 어, 이 제품은 레더맨 블라, 블라스트인데요. 음, 레더맨의 제가 갖고 있는 multi-tool 중에서는 가장 초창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이전에 뭐 피에스티라든지 여러가지 레더맨 초창기 제품들이 있지만요. 공통적으로 어, 레더맨의 초창기 제품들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tool들을 꺼내는 방식이요. Inside open 방식인데요. Inside open 방식은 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접혀 있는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아무 tool도 뺄 수 없는 경우를 inside 어, 오픈 방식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ply를 펴서 이 안쪽에서 tool을 빼는 방식을 inside open 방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 초창기 tool들은 어, 레더맨이 이 plier형 multi-tool의 원조이기 때문에 레더맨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다 레더맨 뿐만이 아니고요. 거의 모든 multi-tool들이 다 이 inside open 방식을 채택했었어요. 그 이유는 레더맨이 원조가 inside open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 음, 다른 multi-tool도 multi-tool 업체들도 레더, 레더맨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았었는가 싶고요. 예, 레더맨 블라스트는 inside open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뭐 그렇게 아주 오래된 제품은 아니지만 레더맨 리바도 역시 이러한 inside open 방식의 어, 어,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뭐 이 제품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은 클, 가, 어, 블라스트와 같은 클라시, 클래식 모델로, 모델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plier를 펼친 상태에서 tool들을 빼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plier가 접혀 있는 상태에서는 어, 아무 tool도 뺄 수 없는 그러한 inside open 방식 그러한 tool이었고요. 그리고 소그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이 소그 초창기 모델의 파라툴 같은 겨, 경우에도 어, 이건 plier는 회전식 오픈 방식이지만요. 이 속에 있는 tool들은 레더맨 클래식, 클래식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쪽에서 tool을 뺄 수 있는 inside open 방식이었어요. 어, 그리고 거버 역시, 예, 거버도 엠피 육백 시리즈도 예, 바깥에서 뺄 수 있는 tool은 아무것도 없었고요. 다 이렇게 plier를 펼친 후 안쪽에서 빼는 inside open 방식이었습니다. 어, 근데 음, 초창기엔 다 이렇게 inside open 방식이 어, 주류를 이뤘었는데요. 어, 점점 이 tool을 꺼내는 오픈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음, 레더맨 inside open 방식은 초창기 모델에서 많이 이렇게 있었고요. 소그도 마찬가지였고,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나타나는 오픈 방식들이요. 예, 레더맨을 일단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레더맨의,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러한 레더맨 레브라든지, 어, 윙맨, 사이드킥, 웨이브, 차지, 서지 등등, 음, 현재 나오고 있는 제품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바깥에서 tool을 빼고요. 그래서, 어, 이런 방식을, 음, 저기, 어, 뭐라 그러더라? 어, big side small, 어, 어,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 <clears throat> 아, 이러한 방식을요, 어, big outside small inside 방식이라고들 한다고 하는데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plier를 펼치지 않은 접혀 있는 상태에서, 어, big outside, 큰 tool들은 바깥쪽에서 뺄 수 있는 그러한 tool들이 나오게 됩니다. 예, 레더맨 차지도 마찬가지고요. 웨이브나 서지도, 예, 큰 tool들은 이렇게 바깥쪽에서 뺄 수 있게, 예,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해서, 음, big outside, 그리고 작은 tool들은 안쪽에서 뺄 수 있다고 해서 이제 plier를 펼치고 안에서 빼기 때문에 small inside, big outside, small inside 제품들이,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지금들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레더맨 같은 경우에 최근까지 이랬었고요. 이 소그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에는 아까 소그 파라툴처럼 이렇게 inside open 방식으로 tool을 뺐었는데, 이 이후에 파워 시리즈들이 나오면서, 어, 요거는 소그 파워락이고요. 이때부터는 아, 소그도 요 파워락까지는 inside open 방식을 사용을 해오다가요. 채택을 해오다가 이 파워 어시스트가 나오면서, 예, 여기도 예, big outside, small inside 방식으로 레더맨처럼, 예, 바뀌게 됩니다. 예, 이렇게 큰 tool들은 바깥에서 빼고 작은 tool들은 안쪽에서 뺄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이렇게 나왔었고요. 어, 그러다가 또한, 어, 또 한 번의 전환기를 맞는데요. 아, 전환기라기보다는 또 다른 방식인데, 어, outside open 방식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이미 뭐 빅토리녹스에서 나왔었는데요. 음, 지금 세계적인 추세는요, outside open 방식이라 그래가지고 빅토리녹스 스위스툴이 제가 알기로는 처음으로 outside 방식을 어, 갖고 있는 multi-tool로 알고 있는데요. 이 plier가 접혀 있지만은, 예, tool을 펼치, 어, plier를 펴지 않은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모든 tool들을 다 뺄 수 있게 해놨습니다. plier를 제외한 모든 tool들은 이 외부 쪽에서, outside 쪽에서, 바깥쪽에서 펼 수 있게끔 요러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outside open 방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예, plier 외에는 다 바깥에서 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데, 음, outside open 방식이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빅토리녹스는 일찍이 이 tool 빼는 방식에 있어서도 이 outside open 방식을 채택한 거는 굉장히 지금 시간이 지나서 막상 어, 생각해 보면요, 어, 굉장히 미래를 내다보고 이러한 설계를 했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빅토리녹스는 이렇게 outside tool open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 plier를 펴서는 안쪽에서는 뺄 수 있는 tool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거버 같은 경우도요. 거버도 이 엠피 육백 시리즈 slide open 방식은 다 이렇게 inside open 방식이었지만요. 거버 slide open 방식도 이러한, 어, 예, 이 제품은 거버 flick인데요. 이 제품처럼 outside open 방식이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tool들을, 그런데 여기는 예, slide open 방식이지만은 plier는 어, 이렇게 tool들은 모두 바깥쪽에서 뺄 수 있었고요. 어, 지금 이 제품은 단종되긴 했지만은 거버도 이런 시도를 했었었고요. 어, 그러니까 이 엠피 육백의 이 단점, slide open 방식의 이 inside open 방식의 단점을 이 거버 flick으로 인해서 굉장히 보완을 했었던 그러한 적이 있었고요. 이 소그 제품들을 보면 아까 파워 락까지는 inside open 방식이었는데요. 이 파워 어시스트로 오면서 예, 큰 tool들은 바깥에서 빼고요. 작은 tool들 안쪽에서, plier 안쪽에서 뺄 수 있게끔 여기도 Big outside, small inside 방식을 채택했었습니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어, 레더맨 차지와 같은 그런 방식으로 다 바뀌고 있는 그런 추세이고요. 어, 소그는 점점 더 계속 tool open 방식을 바꾸, 지금까지 바꿔오고 있는데요. 어, 그건 천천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예, 어쨌든 세계적인 multi-tool open 방식은 어, 이 outside open 방식으로 지금 전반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뭐 빅토리녹스는 스위스툴은 원래부터 outside open 방식이었지만요. 어, 그래서 어, 스위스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레더맨 같은 경우 outside open 방식이 없었는데 저도 지금 아직 없지만은 올해 나온 프리 시리즈 신제품들은 다 이 빅토리녹스 스위스툴처럼 어, 접혀 있는 상태에서 외부에서 모든 tool을 뺄 수 있게끔 outside open 방식을 채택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레더맨이 plier형 어, multi-tool의 원조이지만은 결국은 자기들의 불편한 점은 이런 빅토리녹스나 소그 제품들을 어, 따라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소그 같은 경우에 이거 작년에 나온 신제품인데요. 어, 이전에 어, 파워 액세스도 그랬고요. 이 제품 파워 액세스 디럭스도 이 outside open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편리한 감이 있고요. 예, plier를 편 상태에서 안에서 뺄 수 있는 tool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세계적인 multi-tool 추세가 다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plier만 오로지 어, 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장단점은 다 있는데요. 어, inside 방식의 단점은 어떤 점들이 있었었냐면요. 어, inside 방식들은 어, 예를 들어서 일단 빼기가 불편하고요. plier를 사용하고 있는, plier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tool 빼기는 편하지만요. 어, 기타 plier 외에 다른 어, tool들을 빼기 위해서 일단은 tool을 꺼내기 위해서 펴야 하는 그러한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네. 어, 물론 뭐 초창기 모델들이니까 다 그렇지만요. 예를 들어서 톱이나 나이프를 사용할 때 inside open 방식들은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말씀드렸었고 저도 현장에서 사용도 해보고 하면요. 이렇게 톱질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받치는 부분, 예, 손잡이가 간섭을 받아서 받치는 부분, 그래서 날을 충분히 활용을 못하고 그래서 날을 깊게 넣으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 그러한 단점도 있었고요. 그리고 음, 이 tool 사용함에 있어서 이 접힌 상태에서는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요. 예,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plier를 사용 시에 이러면은 tool이 있는 쪽으로 개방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손도 좀 아프고요. 여기가 뻥 뚫리고, 예, 날카로운 면들도 있기 때문에 손이 아픈 그러한 점들이 어, 단점으로 꼽을 수 있었습니다. 뭐 장점도 있는데요. 어, 단점이 더 많았기 때문에 지금처럼 outside open 방식의 multi-tool로 바뀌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소그 같은 경우에는 아까 파워 어시스트 어, big outside small inside 방식이라고 했는데요. 이 파워 어시스트 이후에 또 최근에는요, 이것도 작년에 나온 파워 그랩인데, 어, 소그는 오픈 방식에 아직 제대로 어, 어느 거를 채택해야 될지 망설이는 것 같아요. 아까는 outside open 방식, 파워, 파워 액세스 디럭스는 outside open 방식이었는데, 이 파워 그랩도 작년에 나온 신제품인데 이 제품은 복합 형태의 inside outside open을 동시에 갖고 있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예, 접혀 있는 상태에서 요 한쪽은 outside open 방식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tool은 inside open 방식이에요. 예, 이렇게 plier를 펴야 꺼낼 수 있는, 그래서 inside outside open을 동시에 갖고 있는 복합 형태의 그러한 tool open 방식인데요. 어, 제가 사용을 해보고 집에서 만져보고 하면요, 조금 독특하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이것도 저것도 아닌 inside outside 복합 형태가 가장 어, 불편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tool이 이쪽에 뭐 어떤 tool이 이쪽에 있고 inside 쪽엔 어떤 tool이 있는가를 자기가 외우고 있지 않는 이상은 자기가 적재적소에 어, 필요한 때에 써야 할 tool을 꺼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막 찾다가 여기 없으면은 어, 다시 다른 쪽을 열어서 빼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어느 곳에 inside 쪽에는 어떤 tool이 있고 아우, outside 쪽에는 어떤 tool이 있는가를 자기가 암기하거나 숙지하고 있지 않으면은 어, 급하게 필요할 때 tool 꺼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 애먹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 세계적인 multi-tool의 오, tool open 방식은요, 어, 지금은 어, 거의 다가 outside open 방식으로 바뀐, 바뀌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대표적으로 올해 나온 레더맨 프리 어, 피포, 피투 이런 시리즈들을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outside open 방식이요, 굉장히 편하고요. 어, 그런데 한 가지 또 단점이 있어요. tool을 빼고 그런 건 편한데요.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요. 예, 이것도 outside open 방식, 이것도 outside open 방식인데요. 이 만약에 이 나이프를 꺼냈습니다. 꺼냈는데 어, 이 레더맨 차지 같은 경우에 상당히 편하거든요. 어, 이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plier가 예, 이쪽에서는 큰 tool들만 뺄 수 있고 이 사이 공간은 plier가 들어가는 공간이라 tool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plier가 이렇게 있고 이쪽이 흔들리는 부분입니다. 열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이프를 이렇게 사용할 시에 나이프로 뭘 깎는다든가 할 시에 여기는 열리지가 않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plier가 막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 outside open 방식은요, 모든 tool이 다 이쪽에 있고 plier가 이 안쪽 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tool들이 다, 다 바깥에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plier 부분이. 예, 그러다 보면은 이게 사용하다 보면, 심하게 사용하다 보면요, 조금 이렇게 막 흔들거릴 수도 있고요. 꽉 잡지 않으면은 어, 그러한 단점들이 있습니다. 뭐 심각한 건 아닌데요. 오히려 이런 차지 같이 어, Big Outside, Small Inside 제품보다 안정감 면에서, 예, 여기는 뭐 흔들리거나 여기만 살짝 잡아도 작업들이 하기가 좋은데 이쪽 끝이 흔들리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런데 음, outside open 방식은 예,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예, 여기를 앞부분도 꽉 잡아줘야 하는 그러한 어, 좀 안전, 어, 안전성에 대한 면에서 어, 차지처럼 이런 오픈 방식보다 조금 불안전한 그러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어, 제가 너무 좀 복잡하게 말씀드렸지 않나 싶은데요. 어쨌든 세계적인 multi-tool은 어, outside open 어, 그 방식 쪽으로 가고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 제, multi-tool 업체들이 레더맨도 이런 빅토리녹스나 소그를 쫓아가는 이유가 이 outside open 방식이 편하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예, 거버도 지금 나오는 신제품들 이 거버 트러스도 다 outside open 방식이고요. 예, 그리고 이런 톱이나 여러 가지 tool들 사용 시에 어, 아까 inside open 방식보다는 outside open 방식은 이렇게 자를 때도 여기 받치는 부분이 없어서 예, 더 날을 깊게 넣고 사용하는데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목은 어, outside open 방식이 multi-tool의 세계적인 추세이다 라는 제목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